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받을 성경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1절 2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죽음을 경험한 제자들은 영적 호흡이 끊어진 채 두려움의 문을 닫고 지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생명력이 끊어진 현장에 찾아오셔서 제자들을 향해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이어서 성령을 받으라는 응급조치를 하셨습니다. 평강에 해당하는 헬라어 에이레네는 화평, 복지의 뜻으로 히브리어의 살롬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이는 유대인들의 전통적인 인사말인데 일상생활에서 주고받는 인사입니다. 그러나 본문에서는 주님의 평안이라는 뜻입니다. 제자들이 파송을 받아 복음을 전파할 때 만날 환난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맞설 수 있는 힘, 즉 주님의 평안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주시는 장면은 마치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인간을 창조하신 것과 유사합니다. 에스겔서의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 살아나게 한 그 생기와 같습니다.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사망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게 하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는 것은 환경적으로 심리적으로 죽어가는 제자들을 다시 살아나게 하는 숨, 곧 인공호흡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 때 나누어 주신 생명처럼 예수님도 생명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죽어가는 자에게 인공호흡을 하듯 살아계신 주님이 죽어가는 제자들에게 생명을 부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보내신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며 온전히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하신 것처럼 교회에 지체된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며 성령의 인도하신 가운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넉넉히 이기는 신앙생활을 잘 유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예수님께서 영적 호흡이 끊어진 제자들에게 생명의 인공호흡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성령을 충만히 부어주시고 다시 살아나는 영적 부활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